네, 그런 거죠.
はい。最高のヒーローを目指す。頑張るぞ。
자, 이러다가 학생들 온다. 올마이트. <laughs> 들킵니다. 변신을 하거나 아니면 도망가야죠. 학생들이 등교할 시간이다. 어허.
ブルスウルトラ。
자, 이런 식으로 캐릭터마다 스토리가 다 있어요. 전부 다 있기 때문에 제가 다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どうしようかな。
자, 커리큘럼 요거는 지금까지 내가 말을 안 했죠.
う ん、迷うな。
아, 안 들어갔구나. 이거는 미션이에요, 미션. 서브 퀘스트라고 볼 수가 있죠. 여기서 클리어하면 예, 또 옷이 풀리거나 뭐 서포트, 사이드킥을 얻거나, 야, 물론 사이드킥은 이미 다 얻었어요. 전부 다. 하지만 서브퀘는 제가 올리지 않을게요. 왜냐면 서브퀘 자체가 그렇게 재밌는 것들이 많지 않아.
準備を 整えるぞ。
재밌는 게 있긴 한데 그렇게 많지 않아요.
強くなれた気がす る。
자, 아무튼 이제 다른 세이브로 옮길게요. 제가 원래 했던 이제 그 플레이 타임 22시간이었나 그 세이브로.
どれにしようかな。
원래 세이브를 갈게요 이제. 예, 22시간.
遊びたいモードを選んでね。
그리고 자, 저 밑에 히어로 챌린지 모드 이거 생겼죠.
連続バトルが楽しめるよ。
원래 없었는데. 예, 스토리를 한번 클리어하고 나면 풀려요.
ストーリーが楽 しめるよ。キャラクターを選んでね。
그리고 지금은 제가 예, 일단 캐릭터를 3개를 깨놨어요. 깨놨고 나머지 캐릭터들도 레벨이 19, 평균적으로 19인데 왜 19냐? 공격력, 예, 공격력이 만땅이에요. 전부 다 만땅을 찍어줬어요. 20이 만땅인데 거기서 옷들 때문에, 아니 옷이 아니라 코스튬, 예, 코스튬에 있는 능력치 때문에 20 이상은 올릴 수는 있어요. 이렇게.
頑張るぞ。
어쨌든 데쿠 각설 접고 가죠. 뭔가 빠져먹은 게 없나? 근데 커리큘럼은 제가 전부 다 깨놨어요.
うん、迷う な。
예, 캐릭터마다. 자, <laughs> 대부분 S. 어차피 서브캐는 하지 않을 거니까 메인 캐만 올릴게요.
準 備を整え るぞ。
그리고 처음이니까 처음에는 체육복을 입어야겠죠. 예, 코디를 바꾸면서 할게요. 체육복 능력치 빵. 예, 능력치가 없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피복 공제. 피복 공제는 예, 처음에 없었죠.
うん、迷うな。
예, 처음에 팔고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는데 지금은 다 있죠. 이런 식으로, 예, 그렇게 코스튬이 많진 않아요. 많진 않고 그나마 올마이트랑 닮은 게 이거네. 예, 좀 닮았죠. <laughs> 예, 이런 것들도 다 보여드리고 갈게요.
자, 갑시다. 그나마 제일 나은 게 스페셜이야, 스페셜. 다른 캐릭은 스페셜이 없는데 데쿠는 있어요.
うん、迷うな。
자, <clears throat> 어디였죠? 제2화 입시의 리벤지 여기였죠.
気合十分だ。
아, 입시 시험 때 했던 걸 여기서 또 하는 거죠.
こっちょ。
아, 카짱! <laughs> 카짱 맞네.
邪魔だデク。
빌어먹을 너드. 알겠어.
緑谷君、
<laughs> 얼마든지 욕해. 익숙해져 있어.
飯田君、
와요?
爆豪君、
이다 잘한다. 역시 학급 반장. 좀 더 히어로다운 행동을 하는 게 어떠냐. 그렇지?
ヤッホー。
자, 이런 식으로 한 명씩 인사를 좀 해주고.
うららかさん。
デク君。
우라라카랑 데쿠가 서로 좋아하죠. 근데 서로 몰라. 이런. 아, 아이자와 선생님 왔네요. 이레이저 헤드.
おう。
이 사람의 능력은 그거죠. 예, 눈으로 본 상대의 개성을 지웁니다. 아주 좋아. 근데 물론 보는 동안에만 가능해요. 가상 빌런 사냥 그거죠. 입시 때 그 로버트, 그 초록색 로버트 있죠.
緑谷。
그걸 잡는 건데. 아무튼 여기에 스토리가 제가 처음에도 말했다시피 너무 쉬워요. 난이도가 너무 쉬워서 그냥 빨리 끝내고 이런 건 제가 보여드리지 않는 걸로 할게요.
ファイ
바로바로 끝내버리죠. 예, 5마리 잡으면 끝이야. 게다가 지금 내가 공격력이 만땅이죠.
おっと
<laughs> 말 다 했지.
行くぞ。
예, 재미없어요 이런 거. 예, 역시 제일 재밌는 건 서로 싸우는 거야.
おっと、
물론 이게 스토리라서 쉬운 거지. 예, 훨씬 어려운 것도 있어요. 근데 재미없어. 어려워봤자.
やったできた。
해냈다. 됐어.
やったヒーローに近づけたかな。
히로에 가까워졌으려나? <laughs> 아! 알겠어, 알겠어. 진정해.
爆豪君、緑谷。
예, 이런 건 제가 빨리빨리 넘길게요. 제가 머릿속으로는 빨리 읽어지는데, 예, 내뱉는 거, 예, 말로 내뱉는 게 느려요.
ありがとう。
느려서 제가 말하면서 하면, 예, 진행이 느리겠죠. 어차피 자막으로 올릴 거니까 빨리빨리 넘길게요.
ど れにしようかな。気合十分だ。
그리고 이런 곳에서 제가 시간을 끌면 그다지 좋게 보지 않을 거 아니야.
ああ。
아, 바쿠고 갱생 프로그램. <laughs>
うん。
아, 보니까 이번에 그거네요. 바쿠고랑 싸우는 거예요. <laughs> 얘는 나올 때마다 웃겨. 예, 화내는 게 웃겨, 나한테는. 별로 위협적이지 않아. 아무튼 리벤지 가봅시다. 스톱! 내가 멈추러 왔다. 야, 말리러 왔다. 1대1 실내전. 예. <laughs> 바쿠고가 또 빌런? 역시 바쿠고는 빌런에 제일 적합한 인물 아니겠습니까? 자, 이거 그 스토리가 제가 난이도가 쉽다고 했죠. 예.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올리지 않아요. 올리지 않고 배틀은 제가 프리 배틀에서 예, 난이도 최고로 올리도록 할게요. 그렇게 해야 재밌어. 체육복 말고 다른 거 입고 왔어요.
勝って必ず君を超える。
<laughs> 예, 히어로 코스튬. 그리고 여기 프리 배틀 있죠. 예, 난이도가 최고로 해놓으면 정말 어려워요. 자칫하면 나도 질 수도 있어. 굳이 멀티가 필요 없을 정도로 어려워요.
任せて。
나니?
お見せしましょう。
나도 13호 가세요! 13호가 블랙홀 아시죠? 블랙홀. 또 아까 전에 말했던 개성 컨트롤, 이걸 모으면서 해야 돼. 모으면서. 아이고, 콤보 맞았네요. 얘들이 참 콤보를 잘해. 그래서 어렵죠. 잡기는 슈퍼아머. 자, ultimate time. 이럴 때 ultimate time은 아무 데서나 쓰지 말고 예, 콤보 도중에 쓰는 게 좋아요. 이 데미지가 <laughs> 예, 데미지가 엄청나죠. 대신에 나도 깎이긴 한데 이게 어디야. 와우 와우 와우. 아, 맞았네. 하나 둘 찍고 나서 필살기.
任せなさい。
나니 사이드킥 콤보. 우와. 게다가 바쿠고도 예, ultimate time이에요. 저 위에 보이죠?
お待たせ。
예, 아, 끝났네. 그렇지. 내가 이겼습니다. 야, 써야 돼. 기 아끼면 안 돼. 써야 돼. 후후, 이 정도입니다. 예, 컴퓨터 클래스가 이 정도예요. 그래서 예, 서로 싸우는 게 참 재밌어. 자, 이제 기를 3개를 다 모아야겠어요. 기다려봐.
行きますよ。
간다 간다. 또이 또이 또이. 아, 고맙습니다. 자, 밑에 보이죠? 이렇게 때리면서도 계속 모아야 돼. 예, 저는 굉장히 바쁩니다. 멘트 하느라, 콤보 하느라, 저거 밑에 거 모으느라 굉장히 바쁜데 걸렸네요. 이거 잘하면 기가 모이겠는데? 과연, 과연? 가자! 끝났네요. Ultimate time 포필. 아니, 플러스 울트라 기술. 데미지가 쩔죠.
와. 아, 안 죽겠다. 아, 이걸 안 죽네. Ultimate time까지 썼는데. 하지만 쿠로기리 가라. 잠가하겠습니다. 걸렸죠? 이겼습니다. <laughs> 예, 컴퓨터가 아무리 잘해봤자 내 상대는 아니라는 거. 그리고 방금 전에 썼던 서포트 쿠로기리가 좋은 게 뭐냐면, 예, 콤보를 하는 중에, 예, 만약 뒤에가 막힌 벽일 경우에 콤보 도중에 타이밍 좋게 써주면 콤보를 더 이어갈 수가 있어요.
やったよし、目標に近づけ た。
레벨업. 아니, 레벨 높아 죽겠는데 또 레벨업이야? <laughs> 아, 맞아. 카짱 미안해. <laughs> 얘 충격이겠는데? 완전 충격 아닌가? 아무튼 다 경험이다. 내가 졌을 뿐이야. 그거잖아. 예! <laughs> 미안하다. 걱정하지 마. 내가 너로 플레이할 때, 예, 네 스토리를 해줄 때 그때 이겨줄게. 그런 점이 열받는다는 거다. 같네요. 하지만 어쩔 수 없지. 우리가 주인공인데 내가 조종했는데 질 수는 없지. 클리어.
準備を整えるぞ。
능력치를 찍을게요. 어차피 레벨업 했기 때문에 아깝잖아.
自己管理も大事だよね。
자기 관리도 중요하지.
強くなれた気がする。
중요하지. 체력은 올리지 않았어요. 왜냐? 치사하니까. 예, 공격력을 올린 이유는, 예, 빨리빨리 클리어를 하기 위해서. 체력을 올리지 않은 이유는 빨리 끝나지 않으니까. 물론 모든 캐릭터 마찬가지예요.
どうしよう。うん、 迷 うな。
자, 바로 다음 가죠. 4화였죠?
気合十分だ。
최고의 라이벌, 최고의 호적수 라고 돼있네요. 키리시마 너냐? 최고의 호적수가 얘인가?
デク君。
기억이 안 나네요. 얼마 전에 했던 건데.
ありがとう。
<laughs> 기억 상실.
緑谷君。
아, 맞아. 이번 스테이지 2다야, 2다.
おお。ありがとう。
아리가또. 아닌가? 그런 점 선생님은 싫지 않다.
はい。
목매요. 맞네요. 이다랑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はい。
이거 그겁니다. 예전에 우라라카랑 그 미도리야랑 같은 편하고 바쿠고랑 이다 같은 편으로 그 뭐냐 핵을 그 뭐 하는 거야?
よーし。
뭐라고 해야 돼? 어쨌든 얘 폭탄을 지키는 거예요. 핵을 지키는 거. 우리가 지키고 상대는 부수려고 하고.
素早く確実に仕留めていくぞ。
너무 쉽습니다, 여기. 스토리라서. 그렇다고 여기가 난이도 어렵게 하지도 못해요. 왜냐면 프리 배틀에 이런 게 없어. 프리 배틀은 무조건 싸우는 것만 있고요. 자, 아무튼 밑에 보면 체력이 또 따로 있죠. 디펜스. 저걸 얘가 때리지 못하게 내가 막으면 되는 겁니다. 너무 쉬워요. 왜냐? 얘는 나를 공격하려고 하지 않아. 거의. 하지만 나는 공격하지. 뭐 어쩔 거야? <laughs> 얘는 핵을 노리고 나는 얘를 노리고. 어쩔 거냐고요. 아무튼 빨리 끝내죠. 예. 마지막 일격은 DETROIT SMASH가 와, 안 죽었네? 와, 요렇게 쉬운 이유가, 예, 쉽다고 하는 이유가 이거예요. 제가 핵을 공격하는 순간에 내가 얘를 공격하면 되니까. 뭐 이런 건 처음이니까, 예, 처음이기 때문에 제가 보여드리는 거고, 예, 바쿠고 스토리부터는 제가 올리지 않을게요.
ヒーローに近づけたか。
이런 거.
よかったぜ。
아무튼 빨리 그 배틀이 나와야 돼. 예, 배틀이 제일 재밌으니까. 제길 분해. 난 그저 필사적으로 했을 뿐이야. 전력으로. 그러니까 상심하지 마. 상심하지 말고. 얘가 그거죠? 엔진이죠, 엔진. 이다 개성 엔진이에요. 그래서 발이 빠르지. 게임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발이 무척 빠른데 저거 밑에 있는 저 개성 컨트롤을 전부 다 모으면, 엔진을 다 모으면 스피드가 엄청 빨라지죠.
どれにしようかな。
<clears throat> 자, 센스 연습 연마 맞나?
気合十分だ。
緑 谷。
아무튼 제가 해석을 하는 건 대충 하는 거라서 틀려도 이해 부탁드려요.
そうだな。
물론 자막을 넣는 건 정확하게 해요. 예.
あ。
모르는 한자는 제가 검색을 하기 때문에
やあ。
정확하게 하고, 제가 실시간으로 번역을 말해드리는 건 틀릴 수도 있다는 거예요. 자, 아무튼 이번에는 체력 강화 훈련.
え？
そうだ。
아, 플러그. 아, 깃발. 깃발이네요. 이것도 재미없어. 재미없는데 처음이니까 어떤 식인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올리도록 할게요.
ウィ
다 녹화하겠습니다.
緑谷君。
너랑 나만 남았네.
青山くん。
가자. 찌개 줄게. 김치찌개.